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유월 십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문구 십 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알트코인들의 어마어마한 폭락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이 떨어졌는데 알트코인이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죠. 비트코인이 여기에서 여기까지밖에 안 떨어졌는데 알트코인들은 아, 지금 아하, 아하는 좀 괜찮아요. 근데 나머지 이제 많이 떨어진 거 아이큐도 괜찮은데 대부분 이런 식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들이 좀 많이 떨어졌는데 어디까지 떨어졌냐면 일봉, 일봉을 보고 떨어진 걸 얘기하면 한 거의 뭐 전 저점까지 떨어졌다. 디센트럴랜드도 그렇고 뭐 살짝 뭐 더 올라가 있긴 하지만 거의 뭐 여기 근방이긴 하죠. 폴카닷도 떨어졌다가 다시 또 말아 올리긴 했습니다. 거의 뭐 말아 올린 거는 한 십 퍼센트 차이, 그리고 전 저점까지 못 떨어진 것도 거의 십 퍼센트 차이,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저는 이 부분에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 생각하거든요. 떨어지는 자리에 대부분 이제 여기를 전 저점들을 뚫고 내려갈 거라고. 왜냐? 한번 내려왔으니까. 근데 저희는 이 시기에 아, 그 잠깐만요. <laughs> 아, 지금 비트코인을 보면 비트코인 전저점은 여기거든요. 근데 별로 안 떨어졌잖아요. 비트코인은 별로 안 떨어졌는데 알트코인은 다 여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 정도로 그 비트코인에 비해 알트코인이 많이 영향을 받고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비트코인을 한 달에 적금식으로 한 달에 얼마씩 사도 된다, 한 달에 적금하듯이 사도 된다 했지만 알트코인은 그러면 안 된다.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트가 회복할 때 못 회복하고 떨어질 때만 영향받으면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 아니, 알트코인들은 비트처럼 적금식으로 하면 안 된다. 대신 돈을 모아가면서 추가 매수할 타이밍을 좀 기다려보자 했는데 지금이 그때인 것 같습니다. 지금이 그때인 것 같고 제 말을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지금 추가 매수를 하라는 뜻입니다. 추가 매수를 다 하세요. 전저점이 아직 안 왔는데 디센트럴 같은 경우는 어떡하냐. 어? 전저점 가려면 아직 뭐 칠십 원 더 떨어져야 될 것 같다. 근데 이런 거 아쉬워하지 말고 매수를 하세요. 폴카닷도 어 얘는 전저점까지 간 것 같지만 다시 말아 올렸어. 거의 한 팔, 구 퍼센트 올렸어. 어, 이거 좀 아쉽지 않냐? 기다려보지, 기다려야 될 것 같지 않아? 어, 왜 지금 사라 해? 그럴 분들은 기다려보세요. 안 떨어질 수도 있고, 분명히 말하지만 저는 더 떨어질 수 있다 가정하에서 하는 겁니다. 얼만큼 더 떨어질지 모르고 얼만큼 더 떨어졌다가 얼만큼 다시 올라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미리 해놓자는 거예요. 애매하게 이렇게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 떨어지긴 하더라도 애매했던 구간들은 다 참아왔어요. 하지만 여기 전 저점, 여기 이 구간은 좀 특별하니까 한번 매수를 하고 더 떨어지더라도 계속 돈을 모아가면서 떨어진 거 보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를 하든지 말든지 하자. 그러면 얼마를 추가 매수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의 가진 그 모아온 돈의 한 반은 정도만 해라. 근데 내가 만약에 백만 원밖에 투자 안 했고 모아온 돈이 천만 원이 된다. 그럼 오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너무 많잖아요. 다섯 배니까. 예, 적당히 여러분들의 한 달 월급 정도? 예, 그 모아온 돈이 너무 많으면 한, 한 달 월급 정도만 하시고, 만약에 내가 삼백만 원 투자했고 삼백만 원이 시드 총알이 있다, 비상금 남겨놨다, 그러면 딱 반, 백오십 쓰고, 아, 이것도 좀 많은 것 같아 싶으면 여러분들이 유도리 있게 여러분들이 적당히 하면 돼요. 더 떨어질 걸 감안하고 추가 매수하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더 떨어지더라도 십 퍼센트 뭐 많이 떨어져야 여기서 또 오십 퍼센트 떨어지려나요? 근데 그때 또 추가 매수를 할 거지 웬만하면 추가 매수 안 할 겁니다. 뭐 물론 뭐 사백구십삼 원짜리가 이백오십 원 가야 추가 매수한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 정도 떨어져야 추가 매수를 한다는 뜻이지, 시간 흘러가는 시간에 비해 떨어지는 게 막 그렇게 더 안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그냥 추가 매수를 할 것 같아요. 더. 근데 계속 떨어지는 흐름이 나온다면 예, 또 오십 퍼센트가 떨어질 수 있겠죠. 어, 어느 정도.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이거 계속 따라가다가 따라가다가 망하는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겠지만 이런 시장에서 겁내지 말고 매수해야 됩니다. 이때 아니면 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언제 올지 또 모른다. 알겠죠?
그걸 알면 저희는 다 부자가 돼 있었겠죠. 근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분할 매수를 하라 했는데 막 몰빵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선물 투자도 갑자기 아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어, 다른 코인 반등이 왔으니까 딴 것도 다 반등 오겠지? 그러면 롱을 칠까? 그래, 백 배 레버리지를 해서 롱을 쳐야겠다. 이래도 안 됩니다. <laughs> 제가 말했습니다. 그 선물 투자는 눈 감, 세력들이랑 눈 감고 홀짝 게임 하는 거라고. 확률은 오십 퍼센트가 맞지만 오십 퍼센트가 절대 아니다. 여러분들이 아니면 개미들이 많이 롱을 잡았다 그러면 내릴 것이고, 많이 숏을 잡았다 그러면 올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현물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앞에 말했던 대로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고 한번 계속해서 흐름을 파악하자, 흐름을 지켜보자. 알겠죠? 그 사이에 계속 돈은 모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같은 기회가 왔는데도 아 내가 살까 말까 고민은 할 수 있어. 하지만 돈 없는 사람, 그런 사람들, 준비 안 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추가 매수할 생각도 못 한다고요. 왜냐? 돈이 없거든. 추가 매수해야지. 그래도 돈이 없고, 추가 매수 안 한다 해도 돈이 없어요. 그 선택권이 없어요. 돈이 없으면 추가 매수를 할 수 없다. 이거밖에 없지. 뭐 추가 매수를 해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는 하시되 어느 적정선 적당히 하시고 좀 더 흐름을 지켜보자. 그리고 추가 매수는 여기가 바닥이니까 무조건 하자, 그런 뜻이 아니라 했습니다. 더 떨어질 걸 감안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해야 되지 몰빵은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오늘 같은 날 얘만 빨간색인데 얘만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큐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 딴 건 다 죽어가는데 얘만 살리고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지만 이런 걸 사기보다는 많이 떨어진 거 사야 됩니다. 예, 알겠죠? 여러분들이 장기로 가져가는 거, 그거의 평단가를 낮추는 데 집중해야 되지, 막, 아, 얘가 차트가 좋으니까 얘한테서 단타를 좀 해야겠다. 단타를 해서 조금 더 올라가서 팔면 다행인데 어디까지 올라간지도 알 수도 없고 언제 어디서 떨어진지도 알 수 없는데 계속 그런 불확실한 미래에 투자하지 말고 확률이 높은 자리, 노-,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자리에 투자를 해라. 그거는 지금 많이 떨어진 거 사야 된다. 남들이 안 살 때 사는 거.
시간이 흘러보세요. 정말 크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소외된 시장의 그 물건들이 상승을 할 때 정말 엄청난 희열이 있거든요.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릴지 모르겠지만 정말 수익이 나는 순간 아, 정말 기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흔들리겠지만 이거 살까 저거 살까 많이 흔들리겠지만 어쨌든 메인인 비트코인은 항상 추천하는 종목이고 나머지는 아직 뭐 수익을 낸다는 시기보다는 오래 가져가야 된다, 모아간다, 모아가는 시기라 생각하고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돈보다는. 알겠죠? 너무 조급해 하지 마세요. 너무 흔들리지도 마라. 지금은 다들 기뻐해야 돼요. 왜냐면 저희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추가 매수하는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많이 떨어져서 조금 거시기 하긴 하지만 그래도 즐기자. 예. 왜냐, 많이 떨어져서 진짜 물타기 해보신 분들은 와, 평단가가 이만큼이나 떨어져? 아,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이런 느낌 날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해도 돼. 자기가 더 하고 싶으면 더 하는 거지. 근데 했는데 막 불안해 할 필요 없어요. 왜냐, 저희는 더 떨어질 걸 예상하고 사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음의 각오를 하고 사야 됩니다. 알겠죠? 무조건 반등이 온다, 더 떨어진다, 두 개 다 열어놓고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올라간다면 아, 내가 그래도 저점에서 샀구나 이러면서 안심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가져라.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